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8월 7일 오후 12시 34분입니다. 자, 리플 한번 또 살펴볼 텐데요. 오늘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국내 증시가 이틀 연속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미국 증시 역시도 4일 만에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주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당연히 이제 코인장 역시도 이틀 연속 지금 현재 반등이 나오고 있는 시장입니다. 결국은 지난 월요일 블랙 먼데이의 공포를 이겨내는 모습이죠. 자, 일단 미국의 경기 침체는 없을 것이다. 긴급적인 금리 인하 역시도 예상할 수 없다. 골드만삭스 CEO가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이고, 중동 쪽 불안 관련해서는 지금 모든 당사자가 중동 확전을 피하고 긴장 완화에 나서야 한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코 전쟁이라고 하는 것이 일어나서는 당연히 안 된다라는 것이고, 이 확전으로 가면은 너 죽고 나 죽자 아닙니까? 지금 지금 같은 시대에 전쟁이 웬 말입니까? 전쟁 못해서 뭐 안달도 아니고, 그죠? 어느 정도 좀 시장의 우려가 해소가 어느 정도는 되면서 이틀 연속 반등이 나와주고 있고, 리플 역시도 이틀 연속 반등이 잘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난 4일 동안 얼마나 공포스러우셨겠습니까? 그죠? 결국은 이 하락을 이겨내고 다시 한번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일단은 750원 선 아래쪽으로는 뭐 매수하시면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 대부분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시라면은 다 매수를 해 놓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증권거래위원회의 소송 부분이 잘 원만하게 해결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충분히 0.7달러니까 1000원 이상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요거 뚫고 가면은 충분히 더 갈 수 있어요, 여러분. 뭐 1000원이 문제입니까 지금? 그죠? 1000원이 문제가 아니라 더 올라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직 멀었어요, 여러분들. 주봉상을 좀 본다고 하더라도 4,000원 선 이상인데, 결국에는 이제 코인 폭등장, 금리 인하와 함께 충분히 저는 10,000원 선까지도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절대 허황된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관심을 가지셔야 되고, 아직까지 내가 매수를 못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실 지금도 매수를 하셔도 돼요. 지금도 매수하셔도 됩니다. 사실상 750원 선 아래쪽으로 이미 매수 의견을 다 드렸었기 때문에 지금 구간 역시도 매수를 해도 되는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비트코인 역시도 이틀 연속 지금 반등이 나와주면서 다시 한번 8천만원 선을 잘 지금 지켜주고 있는 지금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리플 역시도 지금 현재 이틀 연속 반등이죠. 결국은 이제 700원 선을 하단으로 잘 지지를 해주면서 나온 반등이기 때문에 지금도 여전히 매수할 수 있는 가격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고요.
750원 선 아래쪽으로 그냥 분할 매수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좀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이번 달에 어느 정도 이제 이 SEC에 대한 소송 결과가 나온다고 하니까 요 결과와 함께 1000원 선 돌파하는지 지켜보시면서 분할 매도하시면 되는 거고요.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진짜 금리 인하 진행이 되면 진행이 될수록 시장은 더 좋아질 거니까 쭉 끌고 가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정말 마지막 매수 기회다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뭐 추가적인 소식은 현재 뭐 크게 뭐 나와 있는 거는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월가 뭐 분석가 잠재적으로도 2달러까지도 급등 전망이 지금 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면은 이제 2,600원 이렇게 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내용을 잠깐 보게 되면은 <clears throat> 자, 스캇 멜커는 XRP와 관련된 트윗에서 그간 주간 차트를 외면해 왔지만 현재 정말 흥미로운 지점에 와 있는 것을 발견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월가 전문가가 2달러까지도 상승할 수 있다고 주장을 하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4차 저항 돌파 성공 이후에 0.75달러, 0.93달러, 1.34달러 그리고 궁극적인 1.96달러를 목표가로 제시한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지금도 늦지 않았다라고 생각하는 거고요. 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간의 진행 중인 소송이 이제 해결에 가까워지고 있는 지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도 여러분들이 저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2달러가 2,600원 이상이죠. 이렇게 이제 목표가를 잡아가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지금은 정말 대응을 또 잘 하셔야 되는 지금 그러한 시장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께서 뭘 사야 될지, 매수, 매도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분명히 지금 판단이 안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번 조정 구간에서 확실하게 바닥을 지지하는 구간을 잡아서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고자 함이니까 고민이 되시는 분들께서는 고민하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 주신 다음에 코인이라고 요 좌측에 번호 보이시죠, 여러분들? 010-5938-3031 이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요, 꾸준하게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한 번씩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지금 카톡 소통방을 통해서 여러가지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함께 공유를 해드리면서 지금 수익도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지금같이 좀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반드시 시장은 바닥을 잡고 반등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여러가지 정보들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들 역시도 공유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카카오톡 소통방은요, 초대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께 초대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결국은 진짜 악재란 악재는 최근 들어서 다 터져 나오고 있죠. 여름 휴가철이다 보니까 이 코로나 확산 이 부분이 다시 한번 지금 재점화가 되고 있는 이러한 상황입니다. 근데 결국에는 계절적인 요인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겨울, 가을 이쪽으로 가게 되면은 분명히 또 이제 감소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크게 걱정할 이슈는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거고, 결국은 이제 오지 말아야 될 이 중동에 대한 리스크, 이 전쟁, 왜 전쟁을 못해서 난리인지 모르겠어요. 이란 보복 초읽기, 군함 급파, 각국 대피령, 네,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그죠? 이러다 보니까 당연히 금값은 또 치솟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냥 올게 그냥 한 번에 왔다가 가는 게 좋은 겁니다. 그래서 이번 조정 구간이 저는 마지막 공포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확실하게 지금 조정을 받고 바닥을 한번 다시 다져주고 올라가는 리셋 구간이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미국의 금리 인하 7월에 사실상 한 차례 진행이 됐었어야 된다라는 거죠. 지금 이 미국의 실업률이 4.3%까지 올라왔어요. 그만큼 지금 경기 침체까지도 우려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엔 9월에 지금 이렇게 뒤집혔잖아요. 그죠? 9월 18일 FOMC 일정에서 이제 0.5%를 인하시키는 빅컷까지도 지금 현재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심지어는 8월에 깜짝 금리 인하해야 된다. 8월에는 FOMC 일정이 없거든요, 여러분들. 없는데 8월에 금리 인하 한 차례 해야 된다. 이렇게까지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뭐 좋을래야 좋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국내 지금 주식시장 지금 뭐 이래요, 이래. 그죠? 지금 이런 상황이고, 뭐 사이드카까지 발동될 정도니 얼마나 지금 심각합니까? 코인장이라고 뭐 별다를 게 있습니까? 그죠? 다 하락이에요. 다 하락, 다. 다. 싹 다 하락입니다. 싹 다. 이 뭐 두 종목 뭐 이거 빼고는 지금 다 빠지잖아요. 그죠? 이런 시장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겨내야 된다라는 것이고, 버티시는 분들이 결국에는 살아남는 그런 상황이 될 겁니다. 확실하게 이제 리셋이라고 생각하시면서 이 금리 인하 시기 전에 마지막 공포 구간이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반기 또 여러분들께 큰 수익을 드릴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간단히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상반기 진행했었던 요 제로엑스 한번 잠깐 또 보여드리면 2월 28일 수요일에 550원 이하 이렇게 이제 매수를 잡아드렸고 4배를 목표로 했습니다. 3월 14일 목요일에 최종적으로 2,000원 부근에서 매도하면서 대략 4배 가까운 수익이 달성이 됐습니다. 잠깐 또 보여드리게 되면은 자, 제로X 보시게 되면 오늘 이제 또 10% 하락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일단은 일봉으로 바꿔서 빠르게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요때거든요, 여러분들. 자, 잘 보이실까 모르겠는데 2월 27일 이제 요날 매수 타점을 이제 좀 잡아드리면서 550원 이하 쪽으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을 줬습니다. 550원 이하니까 이제 요 라인이거든요. 그래서 요 라인이기 때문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을 줬고요. 그리고 이제 강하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결국은 3월 요날이죠. 14일날 요날 이제 매도를 했다라는 겁니다. 쭉 올리면은 요때 2,000원 선 이상 돌파가 나와주면서 매도를 완료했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싹 빠져 내려오는 지금 요런 상황이기 때문에 다시 지금 이제 매수할 수 있는 최초 타점으로 되돌아가고 있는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자, 요렇게 이제 4배를 또 이렇게 달성을 해 드렸었기 때문에 하반기 좀 시원하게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역시도 준비를 해 놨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정말 이 하반기 이 금리 인하와 함께 폭등할 수 있는 이 코인 예상 수익만 20배 이상 지금 잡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반드시 잡으셔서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010-5938-3031 번호로 함께 하실 분들께서는 폭등 코인이라고 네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반기 여러분들 좋은 결과를 만들어 가시기를 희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